발달 장애인과 그 가족이 함께 창업하려면 꼭 알아두어야 할 게 있다고요? 네, 가치만드소에서 시행하는 발달장애인 가족 창업 특화 사업을 꼭 알아두세요. 발달장애인 수는 2020년 기준 24.8만 명으로 2019년 24.2만 명 대비 2.6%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데요. 그중 광주광역시 발달장애인은 7,996명으로 이는 광주에 등록된 장애인 7만 61명 대비 약 11% 수준입니다. 발달장애는 장애 특성상 가족들이 고강도의 돌봄과 지원 부담을 경험하고 있으며 발달장애인의 고용률은 전체 장애인 수 대비 현저히 저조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어 발달장애인이 사회 구성원으로 참여하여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맞춤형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를 실현하고자 발달장애인 가족 창업 특화 사업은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의 공동 창업을 지원합니다. 가치만드소에 갖춰진 현장 실습 시설과 창업 보육 공간은 안정적인 일자리와 근무 환경을 제공하고 발달장애인 가족의 경제적 활동을 돕습니다. 그렇다면 광주광역시 발달장애인 가족 창업 특화 사업을 통해 어떤 분야의 창업을 지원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발달장애인의 특성에 적합한 친환경 특화 아이템인 스마트팜 창업입니다. 스마트팜이란 기존 농업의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정보통신기술을 활용한 미래형 작물 재배 시스템을 뜻하는데요. 모바일, PC 등을 통해 외부와 차단된 시설 내에서 계절이나 기후와 관계없이 계획적이고 연속적인 작물 생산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가족창업 특화 사업은 크게 세 가지 단계로 진행됩니다. 먼저 창업교육을 진행하고 창업을 지원해준 뒤 창업 공간과 시설을 제공합니다. 이후 사후관리 단계까지 함께하는데요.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창업교육 및 창업 지원 단계입니다. 가장 먼저 창업 기초교육을 받아야 하는데요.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이 한 팀이 되어 창업 촉진과 도전 정신 배양이라는 목표 아래 창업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에 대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 기초교육을 이수한 후에는 좀 더 심화된 창업기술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술 창업 이론 교육에서는 스마트팜 기술 창업을 위한 적성과 역량을 진단해주고 그와 관련된 기술 지식과 창업 이론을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견학 실습 교육을 통해 현장 실무 지식까지 쌓게 됩니다. 이러한 창업 과정에서 생기는 애로사항은 각 특성에 맞는 맞춤형 멘토링을 통해 해결할 수 있으니 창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겠죠? 두 번째는 창업 공간 및 시설 제공 단계입니다.
가치만드소에서는 임대형 스마트팜 재배시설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창업 기초교육이나 기술교육을 이수한 팀을 대상으로 가치만드소 입주기업을 모집하고 선정된 기업들은 최대 2년 동안 임대형 스마트팜을 통해 안정적으로 식물을 재배, 생산할 수 있는 훈련 및 실습 등의 창업 보육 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입주기업들은 수익을 얻게 되고 최종적으로는 경제적 자립과 더 가까워질 수 있겠죠? 이뿐만 아니라 입주기업에 대한 지원은 또 있는데요. 입주기업 발달장애인 부모를 대상으로는 심리상담이, 입주기업 발달장애인에게는 사회화 교육이 제공됩니다. 또한 발달장애인에게 적합한 다양한 직무를 개발하기 위해서 스마트팜에 관한 세부 직무 분석과 맞춤형 직무 적용 후의 직무 효과에 관한 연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는 컨설팅을 통해 자립 창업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돕고 유관기관까지의 협업도 지원해주는 등 각종 사후관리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였다면 막막했을 창업의 꿈! 가치만드소와 같이 꿈을 실현하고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 나가요.